그럼 이 껍질에 남아있는 그 세포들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증식을 해서 투명했던 껍질이 조금 뿌옇게 되는 현상을 이라고 하고, 이 후발백내장이 진행되면 이제 시력이 조금 떨어져요. 이때는 원래 하던 그런 수술이 아니라 레이저 시술인데, 옛날에 안 보일 때는 뭐 돋보기 끼고 좀 보다가 그래도 침침해서 안 보게 되는데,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면 갖다 대면 보이니까 자꾸 보시죠. 그렇대. 자꾸 보면 눈이 말라요. 이거는 과사용으로 인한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백내장을 수술할 때 수정체는 얇은 막으로 쌓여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걸 수정체를 다 제거하는 게 아니라 얇은 껍질막은 남겨두고 그 알맹이만 제거를 하고 남은 그 껍질 주머니에 렌즈를 올려놓는 수술이 백내장인데, 그 껍질에 수정체 백내장 세포가 조금 조금씩은 다 남아 있어요. 이 세포를 다 제거할 수는 없거든요. 그럼 이 껍질에 남아있는 그 세포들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증식을 해서 투명했던 껍질이 조금 뿌옇게 되는 현상을 후발백내장이라고 하고, 이 후발백내장이 진행되면 이제 시력이 조금 떨어져요. 이때는 원래 하던 그런 수술이 아니라 레이저 시술인데, 레이저실에서 앉아서 한번 이 후낭을 절개를 해주면 금방 원래 시력대로 돌아갈 수가 있고, 이건 한 번으로 끝나는 레이저 시술입니다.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면 어, 첫째, 수술하고 나서 한 달 정도는 항생제, 소염제, 안약을 쓰게 돼 있어요. 아무래도 항생제 안약을 쓰다 보면 눈이 조금 말라서 건조가 유발이 될 수 있는데, 그 부분은 한 달 뒤에 안약을 끊고 이제 인공눈물과 안구건조증 관리를 하면 다시 좋아지고요. 두 번째, 백내장 수술하고 특히 노안 백내장을 하고 나서 가까이가 잘 보이면 전자기기 보는 시간이 훨씬 늘어나요. 옛날에 안 보일 때는 뭐 돋보기 끼고 좀 보다가 그래도 침침해서 안 보게 되는데, 잘 보이니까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려요. 갖다 대면 보이니까 자꾸 보시죠. 그렇대. 자꾸 보면 눈이 말라요. 이거는 과사용으로 인한 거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가까이 잘 보기 위해서 우리가 수술을 한 건데, 업무상 일을 하기 위해서 할 때는 당연히 봐야 되는데, 쉴 때는 눈도 좀 쉬자. 쉴 때 핸드폰으로 눈을 혹사시키지 말고 쉴 때는 멀리도 좀 보고 좀 감고 있다든지 온찜질을 한다든지 해서 눈을 좀 쉬게 해주시면 건조증은 확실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백내장 수술 후에 이제 안구 건조증이 많이 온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, 수술하고 건조증이 유발된 게 아니라 수술하고 나서 써야 되는 항생제 안약 문제, 그리고 많이 보니까 건조증이 생기겠죠. 그러면 결국 치료를 해서 좋아지면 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저희는 수술하고 한 달 동안 안약을 쓴 다음에 한 달 정도 지나면 건조증 아이피엘 레이저를 통해서 안구건조증을 많이 호전시키고 있고, 그 중간중간에 또 우리 혈청 안약 치료를 통해서 건조증을 많이 호전시키고 있어요. 이 건조증 치료를 위해서 아이피엘 레이저와 혈청 안약 치료를 병행하면 확실히 선명도가 좋아지고 눈이 많이 부드럽고 깨끗하게 보인다고 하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있어요. 백내장 수술 후에 건조증이 좀 생겼다 하더라도 충분히 레이저 치료와 혈청 안약 치료를 통해서 건조증은 다 호전될 수 있으니까 수술 후 불편한 사항이 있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에 자주 내원하셔서 충분한 안구건조증 치료를 받으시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게 되실 겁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